지금 보시는 차량 폭스바겐 더뉴파사트 2.0 TDI 모델입니다. 2014년 11월에 등록된 2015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4,000km 뛴 성능 좋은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18인치 순정휠 들어가 있고 휠 타이어 상태 모두 양호합니다. 엔진 소리, 엔진 상태 모두 좋고요. 2.0 디젤 엔진이라 연비 또한 훌륭한 차량이네요. 트렁크도 깔끔하고 넓게 잘 빠졌죠? 트렁크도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깔끔한 실내 보여드릴게요. 풍부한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아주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가 더욱 탐나는 차량이에요. 이제 후방 카메라는 차량의 기본 옵션 같네요. 그만큼 메리트 있는 옵션입니다. 많이들 아시겠지만 파사트 버튼 시동은 자동 변속기 옆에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좌석, 뒷좌석 모두 깔끔한 시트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도 보실게요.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보이고요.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관리된 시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나 깔끔하죠?
성능 좋고 내외관 좋고 옵션 좋은 볼수록 빠져드는 멋진 차량을 보시고 계십니다. 본 차량은 엔카 진단 차량으로 엔카홈 서비스 가능한 차량입니다. 일주일 동안 타보시고 결정하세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좋은 차량입니다. 2015년형 더뉴파사트 2.0 TDI 모델 84,000km 무사고에 성능 좋고 관리 잘 된 멋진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으로 연비까지 챙길 수 있는 가성비 갑인 더뉴파사트 1180만원에 만나보세요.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